달빛동맹의 일환으로 광주광역시와 대구광역시가 공동 추진하고 있는 이천삼십팔 하계 아시안게임 유치를 둘러싼 잡음이 커지고 있습니다. 공론화 부족으로 시작된 갈등이 광주시와 대구 간 책임 공방으로까지 확산되는 모양새입니다. 정의진 기자입니다.
광주와 대구시의회 모두 소통 부족을 문제 삼았습니다. 이천삼십팔 하계 아시안게임 공동 유치에 대한 안건 상정을 보류한 두 시의회는 충분한 공론화가 이뤄지지 않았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.
사전 소통 부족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대구시의회와 합동 공청회 등 충분한 공론화 과정을 거쳐주시기 바랍니다.
이에 대해 광주시는 대구시와 함께 시민 여론 수렴을 위한 포럼과 여론조사 등 충분한 과정을 거쳤다며 강한 유감을 표명했습니다.
그 시간적 절차의 문제가 정말 이유인 것인지, 또 집행부의 소통 부족이라고 하는 부분의 말씀에 대해서는 어, 저희는 최대한의 소통을 드렸다, 이렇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
홍준표 대구시장의 에스엔에스 발언은 공론화에서 시작된 갈등을 두 도시 간 책임 공방으로 확대했습니다. 홍 시장이 아시안게임은 광주시의회에서 보류시켜서 대구시의회가 보류한 것이라고 주장하자 정무창 광주시의회 의장이 즉각 반박에 나선 겁니다. 정 의장은 오히려 대구시의회의 결정이 광주시의회에 영향을 줬다면서 광주시의회에 책임을 돌리는 것은 온당치 않다고 비판했습니다. 시민단체는 아시안게임을 둘러싼 공방 속에 정작 선제돼야 할 공론화 논의는 뒷전이 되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
그러면 이것에 대한 정치적 책임 시의회가 지게 하는 거죠. 자기는 쑥 빠져나가고. 시민에게 이제 정말 특별한 이익이 없다면 좀 재검토하는 것이 필요하다.
달빛동맹 차원에서 추진된 아시안게임 공동 유치전이 볼썽사나운 공방전으로 번지고 있습니다. kbc 정의진입니다.